어느덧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네, 저희가 지구촌 나눔 운동과 첫 인연을 맺은 지도 벌써 일 년이 다 되어 가는데요.
네, 작년 봄 지구촌 나눔 운동과 함께하기로 하고 저희가 나눈 얘기가 있잖아요.
네, 항상 지구촌 어려운 이웃을 관심 갖고 그리고 또 나눌 수 있는 것에 감사하며 늘 그들의 곁에 있자는 말이었는데요.
어, 지금도 그 마음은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 어, 금방 종식될 줄 알았던 코로나십구는 여전히 저희한테 남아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꼭 코로나십구가 종식돼서 많은 분들이 다시 꿈꾸고 희망을 갖길 기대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호랑이 기운처럼 지구촌 나눔 운동과 저희 부부도 열심히 힘내서 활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구촌 나눔운동 화이팅!
파이팅!
예, 안녕하세요. 마술사 김대현입니다. 지구촌에는 다양한 이웃들이 있습니다. 빨강색, 초록색, 노란색, 파랑색, 그리고 하얀색. 이렇게 다양한 이웃들이 함께 살고 있듯이 올 한 해는 더 많은 지구촌 이웃들이 풍성한 한 해를 보내는 임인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마술사 김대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구촌 나눔운동 이사장 김혜경입니다. 어, 지난 한 해 동안 참 어려웠는데 모두들 정말 애 많이 쓰셨죠. 저희 지구촌 나눔운동에서도 지난 한 해 동안 어, 참 그 어려운 이웃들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어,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또 내년에도 어, 저희가 또 새로운 각오로 어, 더 많은 어, 지구촌 이웃들이 행복해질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구촌 나눔운동의 활동은 크게 세 가지로 소개드릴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개발협력 사업입니다. 개발협력 사업이 또 세 단계로 나눠질 수 있는데요. 첫째는 출발 단계, 그 다음에 자립 단계, 그 다음에 도약 단계입니다. 지구촌 나눔운동은 사실 지구촌 가난한 이웃의 자립을 돕는 일을 하려고 설립된 단체인데, 제가 그 자립을 하려면 출발을 해야 되는데 출발을 하진 못하는 이웃들이 있어요.
자립을 할 수 있는 그 출발선상까지 갈 수 있도록 만드는 출발 프로젝트입니다. 이것은 이제 대부분 교육, 보건 사업이 되겠고요. 어, 두 번째 단계는 어, 자립 프로젝트입니다. 자립 프로젝트는 우리가 언제까지나 도움을 줄 수는 없으니까 아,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기술이라든가 뭐 영농기술, 축산기술 이런 기술을 가르쳐주고 어, 또 지도자 교육도 해주고 하면서 어, 이 사람들이 이제 자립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 수 있는 이제 그, 어, 뭐랄까 종잣돈도 지원하면서 자립 기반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자립이 되면 이제 그, 아, 공동체를 대상으로 저희가 이제 그 공동체 협동조합이라든가 뭐 이런, 어, 조합을 만들어서 다 같이 할 수 있는 일이 뭔가 모색을 합니다. 그래서 공동으로 생산을 하고 또 가공을 하고 저장을 하고 공동으로 판매를 하면 소득이 훨씬 높아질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이제 전체 마을이 다 같이 잘 살게 되는 거죠. 이것을 저희가, 아, 도약 단계라고 합니다. 이렇게 출발, 자립, 도약 단계까지가 저희가 삼 단계 개발협력 사업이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로 저희가 하는 것은 개발 교육입니다. 아, 왜 우리는 이, 어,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데 지구촌의 이, 어, 지구 반대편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관심을 갖고 우리가 그, 어, 도움의 손길을 뻗어야 될까? 그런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또 지구촌의 과제가 뭔가 이런 것도 토론하고 이제 그 서로 이 과제를 해결하는 방안은 무엇일까 고민하는, 아, 그런 교육들을 합니다. 이런 거를 이제 개발 교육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저희가 하는 일은 캠페인입니다. 앞으로 이제 닥칠 뭐 기후변화로 인한 위기라든가 환경위기 이런 거에 대해서 아, 미리미리, 아, 대처를 해야 되고 또 예방을 해야 되잖아요. 이런 것들을 이제 캠페인으로, 아, 전개하는 그런 활동을 합니다. 아, 내년에도 사실 코로나가 완전히 물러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특수한 상황이 이제, 아, 거의 삼 년 계속되는 건데, 지구촌 나눔 운동도 아, 굉장히 방향 전환을 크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세 가지 방향을 정했는데요. 첫 번째가 운동화, 두 번째가 전문화, 세 번째가 현지화입니다. 뭐 운동화가 뭔가 신발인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은, 아, 그게 아니라 보시면서 지금 어, 세계가 정말 연결돼 있구나, 이게 지구가 촌이구나 하는 거를 모두가 느꼈을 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런 지구촌의 이 문제들을 아, 모든 각자가 이제 굉장히 심각하게 나, 나와 가까운 문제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아, 그 지구촌의 이제 가난한 이웃을 돕는 일, 또 이제 그 기후변화나 환경을 생각하면서 소비하고 생산하는 일, 이런 것을 이제 더 이제 어떤 사회운동으로 만들어 나가야겠다. 그래서 이제 지구촌 나눔운동은 좀 더 이런 캠페인 같은 거를 확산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어, 전문화라고 그랬는데, 로봇이라든가 뭐 메타버스, 뭐, 어, 아이티 뭐 이런 쪽으로 지금 뭐 눈부시게 발전을 해서 따라가기가 어려울 정도예요. 우리 국제개발이 여기서 가져와야 될 도구는 뭔가, 이런 것들 좀, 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거는 전보다 더 많은 사람이 지금, 어, 빈곤층으로 지금 떨어졌어요. 코로나 때문에. 또, 아, 환경이라든가 기후변화에 그, 어, 취약한 이런 사람들은 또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까지 다 합해서 생각해야 되니까 전문화를 안 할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현지화인데, 뭐, 뭐 이동 제한, 국경 폐쇄 딱 되니까 벌써 뭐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현지인들이 이거 우리의 발전은 우리, 우리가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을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사실은 뭐, 어, 발전이라는 건 있을 수 없으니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현지화가 많이 빠르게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 지구촌 나눔운동의 방향은, 어, 전문화, 현지화, 운동화로 정했습니다. 여러분 새해에도 또 앞으로도, 어, 지구촌 나눔운동과 함께 지구촌의 든든한 희망 파트너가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